소프트웨어 디지털 헬스케어 융합대학 작업치료학과 홍익표 교수님 연구실 소속 홍지원입니다. 제가 발표할 연구 주제는 노인의 정보화 사회 적응 곤란과 주관적 차별 인식입니다. 목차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목차는 논문의 서론부터 결론 순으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먼저 연구의 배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저출산과 노인의 평균 기대 수명 증가로 인해 빠르게 고령화 사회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사회 전반에서는 디지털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고, 이를 다루는 능력은 현대사회에서 필수적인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디지털은 일상생활뿐만 아니라 의료 서비스와도 밀접하게 연결되어 건강과 직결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노인에게 있어서 디지털 활용 능력은 선택이 아닌 필수적인 역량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노인의 디지털 활용 곤란이 사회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디지털 활용 능력에서의 어려움은 노인 스스로를 시대에 뒤처진 존재로 인식하게 만들어 차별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어려움은 자아존중감 저하와 사회 참여 위축으로 이어지고 지역사회 내 고립을 통해 사회적 불평등의 초래 가능성을 높입니다. 나아가 노인의 차별은 자존감과 사회성 저하로 연결되고 결과적으로는 경제활동 참여까지 제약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연구의 필요성입니다. 기존 연구들은 주로 정보화 역량이 삶의 만족도나 사회 참여에 미치는 영향을 중심으로 다뤄왔습니다. 하지만 정보화 사회에서의 소외 경험이 노인의 주관적 차별 인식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직접적으로 분석한 연구는 제한적이었습니다. 따라서 본 연구에서는 정보화 사회 적응의 어려움과 고령자의 차별감 인식 간의 연관성을 규명하고자 하였습니다. 이는 급격한 정보화 시대 변화 속에서 노년층이 직면하는 사회적 문제 해결에 기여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이에 본 연구는 먼저 노인의 차별감 유형을 검증하고 이를 바탕으로 정보화 사회 적응 곤란이 주관적 차별 인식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규명하고자 하였습니다. 연구에 사용한 데이터와 대상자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보건복지부에서 실시한 2023년도 노인 실태조사 데이터를 활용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노인 실태조사에 참여한 1,078명 중 결측값을 제거하고 최종적으로 9,951명의 데이터를 분석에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은 본 연구의 독립변수입니다. 독립변수는 정보화 사회 적응의 곤란입니다. 귀하께서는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정보화 사회에 적응하는 데 어려움을 느끼십니까? 라는 질문을 사용하였고, 이 문항은 전혀 어렵지 않다에서 매우 어렵다까지의 5점 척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이 변수를 이분형으로 변환하여 0은 전혀 어렵지 않다, 어렵지 않다, 보통이다, 1은 어렵다, 매우 어렵다로 구분하였습니다. 종속 변수는 노인의 주관적 차별감입니다. 귀하께서는 지난 1년 동안 다음의 상황에서 노인이기 때문에 무시나 차별을 당했다고 느낀 경험이 있으십니까? 라는 질문을 사용했습니다. 차별 경험은 다음의 6가지 상황에서 확인했습니다. 차별감 문항의 응답은 3점 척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0은 해당 상황 없음, 1은 예, 2는 아니오입니다. 본 연구에서는 1번부터 4번까지의 항목을 각각 이분형으로 구분하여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즉 0과 2는 아니오, 1은 예로 처리하였습니다. 다섯 번째 항목인 직장은 정년퇴직 이후 차별 경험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낮기 때문에 분석에서 제외하였습니다. 여섯 번째 항목인 가정 또한 기존 생활 환경에서 정보화 기기 사용이 필수적이지 않아 차별 경험을 측정하기에는 한계가 있어 제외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본 연구에서 사용한 통제 변수들입니다. 연령은 연속형 변수로 처리하였고, 성별은 남성과 여자로 구분하였습니다. 학력은 무학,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전문대학 이상으로 구분하였습니다. 또한 독거노인 여부를 포함하였으며, 예 또는 아니오로 구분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만성질환의 수를 연속형 변수로 반영하였습니다. 자료 분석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기초 통계를 활용하여 대상자의 인구학적 특성을 분석하였습니다. 차별감에 대한 1번에서 4번 항목을 잠재 요인으로 설정하고 측정 타당성을 검증하기 위해 확인적 요인 분석을 실시하였습니다. 이후 노인의 주관적 차별 인식과 독립변수를 연결하여 구조 방정식 모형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모형의 적합도는 RMSEA, CFI, TLI, SRMR 지수를 통해 확인하였고, 각 경로의 유의성은 표준화 회귀계수 베타값을 사용했습니다. 통계적 유의수준은 0.05로 설정하였습니다. 모형의 적합도를 판단하기 위해 RMSEA, CFI, TLI 그리고 SRMR 지수를 사용하였습니다. 먼저 RMSEA는 0.05 이하일 경우 우수한 적합도, 0.05에서 0.08은 보통의 적합도, 0.10을 초과하면 낮은 적합도로 평가합니다.
CFI는 0.97 이상일 때 우수한 적합도, 0.95 이상이면 적합한 모형으로 간주합니다. TLI는 0.90보다 작은 경우 적합하지 않은 모형으로 평가합니다. 마지막으로 SRMR은 0.05 이하일 경우 매우 좋은 적합도, 0.08 이하는 수용 가능한 적합도이며 10을 초과할 경우 적합하지 않은 모형으로 판단합니다. 이러한 기준을 바탕으로 본 연구의 모형 적합성을 검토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연구 모형입니다. 본 연구는 정보화 사회 적응의 어려움이 노인의 주관적 차별감에 영향을 미친다는 가설을 중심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주관적 차별감은 대중교통, 상업시설, 공공기관, 의료시설에서의 차별 경험으로 구체화하였고, 연령, 성별, 학력, 독거노인 여부, 만성질환의 수를 통제 변수로 설정하였습니다. 먼저 연구 대상자의 인구학적 특성입니다. 전체 9,951명 중에서 정보화 사회 적응에 어려움이 없는 노인은 약 3,000명, 어려움이 있는 노인은 약 7,000명으로 나타났습니다. 평균 연령은 적응에 어려움이 없는 집단이 약 71세, 어려움이 있는 집단이 약 75세로 연령이 높을수록 적응에 어려움을 느끼는 비율이 높았습니다. 성별에서는 여성의 비율이 더 높았고, 지역은 비수도권에서 정보화 사회 적응 곤란이 많았습니다. 또한 교육 수준은 초등학교 졸업 이하일수록 적응에 어려움을 겪는 비율이 뚜렷하게 높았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나이, 성별, 지역, 교육 수준에 따라 정보화 사회 적응 능력에 뚜렷한 차이가 있음을 보여줍니다. 다음은 연구 모형 결과입니다. 먼저 모형의 적합도를 살펴보면 RMSE는 0.045, CFI는 0.989, TLI는 0.968, SRMR은 0.029로 모두 기준치를 충족하여 적합한 모형임을 확인했습니다. 연구 결과 정보화 사회 적응의 어려움은 주관적 차별감에 유의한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로 계수는 0.097로 통계적으로 유의하였습니다. 또한 주관적 차별감은 대중교통, 상업시설, 공공기관, 의료시설 차별감으로 이어지는 잠재 요인으로 나타났으며, 유인 부하량은 모두 0.70 이상으로 수용 가능한 수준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로 분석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정보화 사회 적응의 어려움은 주관적 차별감에 유의한 정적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표준화 계수 베타는 0.057, P값은 0.001로 통계적으로 유의하였습니다. 반면 성별, 연령, 독거노인 여부는 통계적으로 유의하지 않았습니다. 한편 학력과 만성질환의 수는 주관적 차별감에 유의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만성질환의 수는 베타값은 0.102로 가장 큰 영향력을 보였습니다. 즉, 정보화 사회 적응 곤란뿐만 아니라 건강 상태와 교육 수준 또한 노인의 차별감 인식에 중요한 요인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 연구의 제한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연구 자료가 횡단 자료이기 때문에 변수 간 방향성을 설정했더라도 시간적 선후 관계를 명확히 규명할 수는 없었습니다. 두 번째, 자료가 노인의 자기보고 설문조사에 기반하다 보니 대상자의 기억이나 주관적 인식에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차별 경험을 묻는 여섯 가지 문항 중 네 가지 문항만을 활용하여 분석하였기 때문에 연구 결과의 범위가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노인의 정보화 사회 적응의 어려움은 주관적 차별감의 부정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두 번째, 이러한 결과는 노인의 사회적 불평등으로 확장될 수 있기 때문에 정책적 개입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본 연구는 노인의 정보화 격차 해소가 삶의 질 향상으로 이어질 수 있음을 규명하였습니다. 따라서 노인의 정보화 역량 강화를 위한 사회적, 정책적 노력이 필요함을 제시합니다. 레퍼런스입니다. 감사합니다.